내가 인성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신성의 삶, 영의 삶을 사는 걸, 그걸 영생이라고 그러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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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썩은 인간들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신의 성품을 갔을 때, 영의 성품을 할 때 영이 비로소 내 영혼에서 살고 있어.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비로소 내가 참을 알게 되고 그 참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안다는 얘기예요. 그 전에는 이 인성을 가진 사람들도 애우는 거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러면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아서 완성이 돼야 나를 보내신 자를 아는 거죠.
그렇지.
이해됩니까?
네.
예, 내가 완성이 돼야 나를 보내신 자를 아는 거예요. 그 애우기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그래서 예수님이 날 본 사람은 누굴 봤다?
하나님.
그러면 이 영혼의 하나님이 보좌를 배고 여기 계시면 그 사람도 말을 해요. 나를 본 사람 누굴 봤다?
하나님.
하나님을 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 예수님이 이런 신앙 고백한 것처럼 우리 신앙 고백이 돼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그냥 인성이면서 이게 마치 사도 바울이 이랬잖아요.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썩을 형상, 버러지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에? 여러분 그 얘기는 무슨 냐면 이 인성의 영혼은 썩은 거야. 그러니까 이 썩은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 안에다가 모셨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썩은 하나님으로 내가 섬기고 믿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했냐면 조물주를 안 섬기고 피조물을 섬기죠. 피조물이 된 사람은 피조물을 섬기는 거야. 하나님이 내 영혼 속에 거하심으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섬기는 거고. 이런 말을 한 거 이게 이해가 되겠냐고요. 그래서 무지개가 바로 녹보석같이 보였다는 얘기는 이게 푸른 생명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보좌 주위에 무지개가 있다 그러냐면 이 세상 보이는 보이는 세상이 비한 뭐 무지개 떴다 그러면 뭐 그냥 괜히 막 소리 질러. 그건 뭐 말 같지도 않는 거예요. 무지개 언약 얘기했잖아요. 창세기 구 장 해가지고 무지개 뜨면 뭐, 뭐 기도 도중에 무지개 뜨고 어제 이게 다 호들갑이에요. 소용없어요. 그거 썩, 썩은 사람들이 하는 소리야. 무지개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면 색깔이 다양하죠. 그렇죠? 이 만물은 다종 다양하죠.
하나님의 세계는, 영적인 세계는 다종다양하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보이지 않는 다종다양을 보이는 만물에다 다종다양하게 만들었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 이 인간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말은 그렇게 해도 다종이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하고 종이 다르면 배척해. 자기하고 모양이 다르면 배척해. 마치 이런 얘기예요. 꽃이 나무를 보고 종이 다르잖아. 그 다음에 모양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꽃이 나무 싫어, 나무 싫어, 나무는 꽃 싫어 이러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하면 너와 나는 종은 다르지만 이 우리를 만물이라 하지만 한 근원에서 나온 거야. 여호와 하나님 한 근원에서 나온 거야. 너와 나는 근원이 다르지 않아. 보이는 것만 모양이 다르지만 우리가 원래대로 가면 그 모양은 너나 나나 같았는데 나타나기만 뭐했다? 달랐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믿음생활을 잘못하면 원래 하나님의 뜻하고는 다르게 어떤 예를 배타주의가 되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야. 그래서 모세에게 소개할 때도 그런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 만날 때 누구냐고 자꾸 물었잖아요. 그 나는 스스로 있었다. 스스로. 누가 만든 게 아니야. 그러니까 방편은 여호와라고 그러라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호와는 방편이야. 만물의 근원을 여호와야. 그러니까 모세에게 뭐냐면 나는 만물의 근원이다. 이 녀석아. 어? 모든 보이는 만물의 근원이야. 이거를 방편으로 여호와라고 가르쳐 준 거야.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은 만물의 뭐라는 뜻이에요? 근원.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는 우리의 근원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나타나는 종과 모양은 달라도 근원은 뭐야?
하나님.
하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근원에서 다 나온 거다. 그래서 만물의 창조자 주인은 하나님 아니에요. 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종을 좀 다르게 해서 넌 꽃으로, 너는 나무로, 너는 바위로 이랬더니 서로 종이 다르니까 싸워. 또 모양이 다르니까 너와 나는 다르다고 배타주의가 되잖아요. 근데 깨달으면 한 근원에서 나왔다는 거 깨달으면 너와 내가 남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계명으로 서로 뭐하라.
사랑하라.
그런 배경 속에 나온 거예요. 싸우지 말어. 다투지 말어. 그러니까 어떤 입장이 되면 어, 인간을 이렇게 나타 보이니까 달래고 보니까는 자기가 자기를 때리는 거죠. 하나인데 자, 근원인데 이, 이런 얘기예요. 이런, 이런 저기 그 어디 가다가 돌뿌리에 탁 넘어졌어. 그래가지고 발이 너무 아파. 그랬더니 화가 나니까 이런 사람이 눈을 갖다 이 어? 눈을 막 때려. 그러면 속이 시원해요. 자기가 아파.
자기가 내가
자기를 때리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laughs> 형제를 때린다. 누굴 때리는 거야?
나를
그런데 인성을 가지면 지금 지식으로만 해서 그게 공감이 안 되는 거야. 소통이 안 되는 거야. 신성이 됐을 때 그게 나를 때리는 거야. 어? 그래서 사람들이 부패하고 타락을 했기 때문에 인성으로 썩어져 있기 때문에 뭐라냐면 얼마 전만도 부모님이 자녀들 교육할 때 이랬어요. 때린 놈은 다리 피고 못 자고 어? 옹부리고 자고 맞은 놈은 다리 피고 산다 그랬어요. 근데 악해지니까 뭐냐면 뭐 그건 옛날 말이야. 내가 다 때려야 다리를 피고 자. 때렸으니 다리 펴고 잤다는 거는 그건 악한 거죠. 죄책감이 일도 없죠. 어. 그랬더니 맞은 사람은 분해서 또 얼굴이 자. 그게 바로 뭐냐. 외적으로 나타나는 부패하고 썩었다는 거예요. 어? 썩었어. 그리고 옛날에는 가르칠 때 부모님이 지는 놈이 이기는 거다. 지는 놈, 형제끼리 싸우면 돼. 지는 놈이 이기는 거야. 참는 놈이야. 그러면 그냥 그때는 그래도 부모가 얘기하면 분해도 참았어. 지금은 그래요. 아니 무슨 소리를 그따위로 하시냐고. 지는 게 지기고 지는 거고 이기는 게 이기는 거지. 이러잖아요. 그게 지식이 들어가서 그래. 어? 지식이 잘못된 지식이 들어가서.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면 만물은 한 근원이야. 거기에서 다종으로 다양으로 나온 거라는 게 무지개 여기에 본 거 깨달은 거예요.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요한이가 이해하고 이렇게 깨달은 걸 표현을 그렇게 했어. 그러니 이해하지 못하고 깨달지 못한 사람은 성경의 표현을 자기식으로 이해하고 깨달을 수밖에 없죠. 인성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영은, 영은 뼈와 살이 없지만 인자는 뼈와 살이 있다 그러니까는 대박, 어, 부활 후의 모습이야. 부활 후의 모습이야. 그러니까 영육간에 부활했다. 이러자. 그러면 영육간의 부활도 잘못된 거, 그 표현이 영이 죽어요? 그냥 모르고 우린 영육간의 부활해도 영이 죽냐고. 육의 부활이라고 해야지 영육간에, 영은 죽는 게 아니야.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도 예를 들어서 육체가 무덤에 때 영이 무덤에 들어간 거 아니거든. 그 영이 죽는 게 아닌데 영육간에 보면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났냐고. 그걸 오해한 거 아니에요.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인성이 신성으로 다시 났다는 걸 그렇게 표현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오랜 동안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을 했어도, 믿음생활 했어도 이 모양 이 꼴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변했다는 거야, 안 변했다는 거야? 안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사장에 하늘에 올라가 보니 하는 얘기는 내가 이제 육의 인성에서 신성이 되고 보니 육의 사고에서 양, 영의 사고로 변하다 보니까는 이게 보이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든다면 기독교인들은 그걸 인정 안 할 수 있지만은 다시 말하면 이게 만약에 어, 요새 뭐, 뭐 문학, 문학 평론가들 있잖아요. 이게 문학적인 표현이죠. 그렇잖아요. 그런, 그런 얘기하면 아, 아, 뭐 그럼 뭐야? 그럼 말도 못하면서 아니라고 그래. 에? 그 이런 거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 살면서 서로 어떤 삶 속에서 이해가서 뭐 설명했는데 그게 아니야. 그래, 그게 아니라 그래서 그러면 뭐야? 그랬더니 설명도 못해서 아, 그, 그래도 그게 아니야. 아니 그건 뭔데? 뭐 그게 아니라면 당신이 주장하는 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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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똑같아. 그러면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을 기감이 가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래요? 그런 사람하고 사귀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냥 끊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을 배울 점이 하나도 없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면 왜 아니라고 자기 저 주관을 얘기하고 이렇게 설명할 줄 알았는데 얘기 없어. 무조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영적인 세계 가면 제일 사귀기 싫은 사람이 기독교인이야. 또 이제 싫어해. 이제 구독자 또 하나 떨어질라. 어쩔 수 없어요. 뭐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 뭐 딴 데 가서 들으라고 해야지. 어쩔 수 없어. 어? 너무 답답해서 충격요법을 제가 자꾸 주는 거예요. 어? 어. 무조건 뭐 설명도 못하면서 뭐 아니라 그러고 그건 아니라 그러고 그죠? 이게 이게 예, 잘못된 사람들 아니에요. 어? 그런 깨달아서 이렇게 쓴 거야, 요한이가. 그러면 비유하면 벽옥과 홍보도 다른 말로 속성으로 하면은 사랑이죠. 신령한 사랑이죠. 또 그렇게 살아나니까 신령한 선이죠. 그게 말씀이라는 얘기는 그게 우리가 가야 될 길이죠. 그렇죠? 예, 우리가 가야 될 길이잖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가야 될 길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길이다 하는 얘기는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고 이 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또 영이라 그러면 인성을 가진 사람이 신성으로 이렇게 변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빛이라는 거는 삶 자체가 빛이라 그랬죠? 예, 삶이 빛이야. 그랬을 때.